1973년 이후에 지정학과 20세기 세계 10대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 지도력. 네, 그래서 네, 인드라가 얘기하니까 1975년에 사이공 약간 이제 공화당 쪽 라인, 약간 딥스모런 쪽은 아니지만 어차피 미국 공화당 쪽에선 1975년인가의 사이공과 아프간 철수를 비교를 하는데요. 네. 제가 볼 때는 좀 틀린 비유예요. 네. 베트남의 철수는 군본론적으로 인드라 설명 다 드렸죠. 이 베트남 전쟁에서 왜 철수하게 됐나. 빅터 로스차일드와 데이비 록펠러 간의 권력투쟁이었다. 네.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베트남 철수와 아프간 철수는 달라요. 완전히. 네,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베트남 철수는 어떤 수세 국면에서 데이비 록펠러가 살기 위해서 생존의 길을 찾기 위해서 한 행위고, 그래서 이거를 미국 민주당 정부가 아닌 미국 공화당 정부 닉슨에게 맡긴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간 거고, 반면에 이 아프간 철수 때도 카터 때였죠. 브레진스키가 침공 유도했듯이 소련에 요것도 바이든 정부 때 아프간이 철수한 거는 공세적인 의미예요. 만약에 트럼프 2기 때 아프간 철수를 했다? 이건 수세 국면이에요. 그러나 바이든 정부 때 아프간 철군을 했다는 건 이거는 공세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네. 미군이, 국유본이 전투에선 질 수 있어도 전쟁에서 이긴 겁니다. 예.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한 거예요. 예. 이렇게 하고, 하나 이제 이런 표현을 어떤 분이 쓰는데, 나라를 빼앗기면 어떤 꼴을 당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아프간 사람들이 뭘 나라를 빼앗겨요. 따지고 보면 나라를 되찾은 거죠. 어떻게 보면 아프간인들은, 예, 아프간인들 스스로 결정한다 뭐 이런 식의 걔네들 반미 자주, 이 파시즘, 이들은 반미도 파시즘, 자주도 파시즘이라고 그랬죠. 파시즘 용어. 예, 민주화, 반미, 자주, 이건 파시즘 용어거든요. 겉보기에는 아프간이, 예? 기독교 세력인 미국을 물리친 거 아니에요. 이슬람 세력이. 예? 호메니처럼. 예? 어떻게 나라를 뺏겼다고 표현해. 전혀 다른 개념이지. 정권이 교체됐을 뿐이에요. 예? 어차피 겉으로만 반미고 속으로는 친미인데, 겉으로도 친미, 속으로도 친미였던 사람 정권에서 국유원이 필요에 따라서 겉은 반미인데 속은 친미인 정권 교체한 거야.
네, 그 나라를 빼앗긴 게 뭐 나라를 빼앗긴, 이 nation과 state를 구분하셔야 돼요. 이건 state가 바뀐 거예요. State. 기존의 아프간 정부에서 탈레반 정부로 바뀐 거지. 뭐 아프간이 식민지가 됐습니까? 나라를 빼앗기게? 네? 네? 일제에게 우리가 나라를 빼앗기듯이 아프간 사람들이 탈레반에 빼앗겼다고 그랬어. 아, 탈레반 사람들이 아프간 사람 아니에요? 아프간 사람 맞아요. 네, 정권을 빼앗긴 것뿐이죠. 표현을 잘못, 나라를 빼앗겨? 네. 좀 말을 가려서 하셔야 되는데, 네, 개념이 없어. <laughs> 아, 그렇고. 자, 그리고 이제, 예, 이건 뭐 4차 산업혁명과 양자경쟁 시대 대한민국 정권 교체가 왜 시대정신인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신인균 선생, 미 정치권에 배포된 충격적 문건, 한국 위에 버림받나? 예, 또 신인균 선생이 그동안 좀, 예, 나쁘지 않았는데 약간 안보팔이를 하고 있어요. 자, 인드라가 강조해 지금은 바이든 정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 민주당 연구소, 싱크탱크도 중심으로 봐야 돼요. 그렇죠? 네, 인드라 강조했죠. 네. 미국 공화당 연구소는 뭐가 있죠? 랜드 연구소와 헤리티지 재단이 있습니다. 헤리티지 재단은 New Right, 가장 옹호한 쪽에 속하고 나름대로, 랜드 연구소는 강경화 편에 속한다. 당연히 랜드 연구소에서는, 네, 어떻게 나오겠어. 외교적인 이런 건 나오면 바이든에서 당연히 비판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랜드 연구소의 입장이 지금 바이든의 입장입니까? 아니잖아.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된다 이거야. 이게 바이든이 랜드 연구소의 입장이 바이든의 입장입니까? 아니야. 랜드 연구소도 나름대로 이렇게 구본이 만든 기관이에요. 우리나라 존중합니다. 지금이 미국 공화당 정부면 몰라도 미국 바이든 정부인데, 민주당 정부인데, 아니 미국 공화당의 강성에 속하는 랜드 연구소 자료 가지고 뭐 <laughs> 이래버리면, 우드로 윌슨도 마찬가지예요. 예, 우드로 윌슨은 미국 민주당이에요. 그러나 예, 싱크탱크 순위에서 많이 밀려있는 데요. 카터 연구소보다, 카터 센터보다 더 밀려있는. 예, 나 우드로 윌슨 좋아하지만, 예, 참고로 그렇습니다. 안 버려요, 우리 신인규 선생. 인드라 신인규 선생 좋아하는데 요즘 너무 안보팔이를 하고 계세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당분간 저 신인균 방송 안 보셔도 됩니다. 예. 저 한미 군사훈련 끝날 때까지, 예, 신인균 TV는 안 보셔도 돼요.
대신 뭐 이한TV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한TV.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강용석, 예, 강변이 가세연에서 아프간 미군 철수 진짜요? 아, 이거는 이제 인드라 방송을 좀 봤나 봐요. 인드라가 강조하니까. 이 강변이 인드라하고 서로 이웃이었잖아. 네이버 블로그. 예, 강변이 가끔 가다가, 예, 항상 보는 건 아닌데 강변이 보든 뭐 가족이 보든 지인이 보든 인드라 방송이 약간 모니터링 하는 게 있어요, 진짜로. 예, 강변이. 이거는 아, 미국의 진짜 속세는 뭐냐? 중국 타격이다. 이렇게. <laughs> 잘했어, 우리 강변. 이런 유연성이 있어, 강변. 예, 그래서 가세연 좋아하고 인드라가 김세의도 좋아하고, 예, 강용석도 좋아합니다. 아, 김용호 대기자도 좋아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이런 유연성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